크나큰 보컬 라인, 오늘 28일 신곡 한끗차이 발표. 보이 그룹 크나큰의 보컬 라인 김지훈, 정인성, 오희준 이 28일 신곡을 발표한다. 소속사 YNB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크나큰의 보컬 라인은 이날 오후 6시 각종 음악 사이트를 통해 디지털 싱글 한끗 차이를 발매한다. 한끗 차이는 노래된 이성 친구, 일명 남사친, 여사친 사이에서 사랑의 감정이 싹튼 남자가 여사친에게 고백하고 싶은 설렘을 표현한 노래다. 싱어송라이터 40, 40가 작사, 작곡한 R&B 발라드로 어쿠스틱 사운드를 기반으로 화려하면서도 절제된 피아노 연주가 곡 전체를 이끈다. 기존의 크나큰이 선보인 음악색과 달리 포티표 감성의 보컬의 역량이 집중된 곡이란 점에서 기대를 모은다. 한편 크나큰 멤버들은 신곡 발표에 이어 오는 5월 4일과 5일 양일간 일본 도쿄에서 2회에 걸쳐 팬미팅을 개최한다.